우리 광효재단 도혜원 이사장님은 이번 개발을 발판으로 정계 진출 꼭 하시고요.
Wow, thank you.
이 모든 건 알박기 들어간 지주들 정리할 수 있게 눈 딱 감아주신 우리 문주 경찰서장님 덕분입니다. <laughs> 하자드리겠습니다.
얼굴 봐서 나는 이만.
시공사 입찰 그거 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쇼라지만 진리건업이 한 서장님 처가댁 오일건설 말고 다른 건설사 찍으면 어떡하죠? 제 팔이 저려서 실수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왜 이래, 이 대표. 어?
돈은 죽었다 깨어나도 싫다고 하시고 시공사로 처가를 선정해달라. 오케이? 손 잡았으면 한 배 탄 건데 깡패 새끼랑 술 한 잔도 못 섞는 건가?
깡패 무슨 소리야. 어? 어엿한 사업가한테.
공직에 있다 보니 차를 가져오면 음주운전 안 하는 게 버릇이라.
아, 그렇습니까?
사장님, 한 잔만 하세요. 어? 딱 한 잔만. 어서 따라드려. 아, 얼른.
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요, 입도 무겁고 쓸모가 많은 인간입니다. 자주 찾아주십시오.
<laughs> 술이 고프셨나 보네. <laughs>
이 대표도 한 잔 받.
예?
우리 이 대표님께서 조석으로 태권도장에 드나드신다고. 문제의 안전과 범죄 예방이 내 책임이라.
네. 문주의 안전 완전 중요하죠. 저한테는 복덩인데 <laughs> 돈도 벌고 사랑도 하고.
사라. 이 동네 아가씨라? 혹시 그 마냥 태권도 딸 오지화?
우리 지화 아세요? 지화도 광효 나왔나?
그 우리 아들 동창이잖아. 걔랑 눈 맞은 거야?
아니요, 아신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쫓아다닙니다. 결혼할까요? 씨. 한 잔 더.
괜히 입소문에 오르내리지 말고 사업만 하시지.
<clears throat> 왜요? 아니 서장님도 그 사랑에 눈 멀어 처가댁 돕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아니, 근데 걔가 어디가 좋아? 어? 왜?
아니, 어깨 좀 잡았다고 탁 맞고 지르기 훅 들어오는데 눈빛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멋있었어요.